오늘도 당신의 행복과 성장을 응원합니다. 가난해질수록 지출을 줄이고 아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. 오히려 가난할수록 절대 줄이면 안 되는 삶의 투자가 있는데요. 현명한 투자로 더 멋지게 도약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. 1. 건강을 지키기 위한 투자입니다. 건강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의미 없다는 거 아시죠? 병원비를 아끼는 것만큼 불행한 것이 없습니다. 건강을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은 절대 지출이 아닙니다. 2. 배움에 대한 투자입니다. 죽는 날까지 배움입니다. 배움으로 인해 자신이 성장한다면 곧 소득으로 돌아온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. 지금 당장 지출하는 비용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미래의 소득으로 생각하세요. 3. 좋은 사람에게 베풀 줄 아는 투자입니다. 커피 한 잔을 사더라도 좋은 사람에게는 꼭 돈을 지불하세요. 필요한 사람에게 쓰는 비용은 인생의 중요한 자산으로 남습니다. 4. 좋은 먹거리에 투자하는 것입니다. 다른 것에 절약하더라도 자기 몸을 지키는 음식에는 소홀하면 안 됩니다. 잘 먹고 건강해야 에너지도 생기고 좋은 기운도 생기니까요. 가난할수록 현명한 투자로 삶의 자산을 지켜내세요. 오늘도 여러분의 성장과 행복을 응원할게요.